바둑무늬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16코를 잡을게요. 16개를 잡았고요. 4코 바둑무늬를 뜰 거예요. 그래서 뒤로 돌려서는 안뜨기로 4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겉뜨기로 4코를 뜹니다. 다시 겉뜨기로 4코를 떠주세요. 저는 지금 6.5mm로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늘에 보이는 대로 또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3단을 뜨고 돌아올게요. 지금 뜬 단수는 코를 잡은 이 빗금무늬 같이 생긴 거 맨 밑에 있는 게 한 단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단을 떴는데 보니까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됐어요. 그래서 이 모양이 예쁘시면 다시 이제 기호를 바꿔서 뜨시면 되는 거예요. 안뜨기는 겉뜨기로 뜨고 겉뜨기는 안뜨기로 뜨고. 근데 이제 좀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두 단을 더 뜨고 돌아올게요. 지금 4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4코 6단을 떴더니 약간 정사각형 모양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기호를 바꿔서 바둑무늬니까 떠볼게요. 안뜨기는 겉뜨기로 뜨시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목도리를 뜬다고 하면 첫 코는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매 단마다 떠도 상관은 없는데 빼주시면 조금 더 깔끔해요. 그러니까 겉뜨기는 그냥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겉뜨기는 이제 모눈이니까 안뜨기로 떠줍니다. 안뜨기는 겉뜨기로 떠주고요. 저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뜨실 때는 바늘을 푹 찔러서 이 굵기에 맞도록 떠줍니다. 왼쪽 끝에 코는 떠주는 거예요. 그리고 돌려서 첫 코를 또 빼주는 거죠. 겉뜨기이기 때문에 겉뜨기 방향으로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6단을 또 뜨면 되는 겁니다.
두 무늬 단을 떴는데요. 이제 6단을 떴기 때문에 다시 방향을 바꿔서 뜰 거예요. 근데 안뜨기로 뜰 거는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목도리를 뜬다고 하실 경우 이렇게 빼면 됩니다. 겉뜨기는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빼고 안뜨기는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무늬를 떠볼게요. 네, 제가 여기까지 떠봤는데요. 6.5mm로 이제 16코를 잡아서 떴는데 이게 몇 센치 정도가 나오는지 한번 재볼게요. 이게 만약에 의류라면 스팀을 살짝 주고 재야 맞는데 이제 목도리라고 치면은 그 정도로 이제 정확하게 안 재도 되는 거죠. 약간 커도 되고 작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쟀을 때 대략 11cm 정도가 나옵니다. 6.5mm 16코가 11cm 정도 나왔습니다. 이 실은 되게 부드러워서 애기 목도리나 애기 옷을 떠주셔도 됩니다.